마태복음 5장 33절부터 48절에 있는 말씀으로 큐티인 제목은 온전함을 이루는 인생입니다. 첫째는 맹세하지 말라입니다. 33절입니다. 또 옛사람에게 말한 바 헛맹세를 하지 말고 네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진실에 근거하지 않는 맹세, 맹세를 변질시켜서 그 위에 무엇을 더한다고 하는 것이 바로 헛맹세죠. 바리새인들은 거짓말만 아니면 맹세를 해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나 맹세가 필요하다는 것은 이미 자신의 진실이 의심받고 있다는 말이죠. 맹세 없이도 상대방에게 신뢰받을 수 있는 삶을 살아야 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기 때문에 자꾸 맹세를 남발해서 신뢰를 얻으려고 하는 겁니다. 헛맹세의 근원은 자기 자랑입니다. 우리가 자신의 거짓된 모습을 숨기고자 맹세하기 때문이죠. 예수님이 없는 사람은 어떤 약속과 맹세도 헛된 것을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교회를 다니고 선교에 헌신하겠다고 해놓고도 아무 가책 없이 안 믿는 남자를 만나서 결혼하는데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에게 기대할 것이 있겠습니까? 헛맹세로 허풍을 떨고 스스로 높아지고 그래서 결론은 쾌락으로 가는 것이 누구도 예외 없는 과정입니다. 나의 교만과 허영 때문에 스스로를 속이고 남도 속였다는 걸 인정해야 합니다. 34절부터 36절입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임이요 땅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발등상임이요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큰 임금의 성임이요 네 머리로도 하지 말라. 이는 네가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음이라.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 세상 쾌락을 쫓아 헛맹세를 한다고 하지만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맹세를 잘합니다. 그런데 헛맹세보다 더 위험한 것이 하나님께 하는 진짜 맹세 아니겠습니까? 진짜 맹세는 믿음이 좋아 보이고 상대방에게 쉽게 신뢰를 주기 때문에 더 나쁜 악일 수도 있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이기적인 동기로 사용하거나 믿음 있는 사람으로 보이려고 맹세할 때도 있는데 맹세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니라 맹세를 오용하는 것이 나쁜 것입니다. 우리도 너무 절박할 때 흥정을 합니다. 사업이 안 될 때 맹세하죠. 하나님 사업만 잘 되게 해주시면 또는 이 병만 고쳐주시면 이라고 간절함으로 그렇게 기도하고 진심으로 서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만 해주시면 저것만 해주시면 하는 것은 하나님을 상대로 흥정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식에 대한 욕심과 기대를 놓고 맹세와 서원 기도를 얼마나 많이 하고 있습니까?
하지만 이런 맹세는 신앙 본질의 문제이기 때문에 헛 맹세보다 더 심각한 악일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성경의 언어로 확신에 차서 맹세한다고 그것이 이루어집니까? 내가 맹세를 하면 진심이고 맹세를 안 하면 진심이 아닙니까? 바리새인들이 성경 박사로 얼마나 유창하게 기도하고 서원을 했겠습니까? 성경을 모르고 하는 맹세도 문제지만 성경을 아는 지식으로 맹세하면서 자신의 음욕을 합리화하고 미움을 합리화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맹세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이 도무지 맹세하지 말라고 하셨지만 하나님 또 맹세하셨다는 표현이 성경에 나오기 때문이죠. 중요한 것은 하늘, 땅, 예루살렘, 머리 어떤 것도 맹세의 도구로 삼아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자식과 돈, 건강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고 하나님의 일인데 그것을 맹세의 도구로 삼는 것은 심각한 교만입니다. 37절입니다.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너희는 머리털 하나를 희게 할 수도 검게 할 수도 없다고 했습니다. 머리털 하나도 마음대로 못하면서 무슨 장담과 맹세를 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은 할 수 있을 것 같아도 내일 일을 모르는 존재이기에 어떤 것도 함부로 맹세할 수 없습니다. 오직 보여줄 것은 진실한 언어와 진실한 삶의 태도뿐이죠. 말에는 인격과 책임과 정직이 다 들어있지 않습니까? 솔직하고 단순하게 예, 아니오만 하면 되는데 맹세하면서 나를 믿으라고 하는 것은 그 속에 진실이 없다는 것을 스스로 드러냅니다. 세상 말 중에 예, 아니오 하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모릅니다. 누가 나를 비판할 때도 예, 옳습니다는 말은 참으로 하기가 어렵습니다. 너무 탐나는 것으로 나를 유혹할 때 아니요, 거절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말을 해서 얼마든지 설명이 되는 일도 꾹 참으면 자신을 객관적으로 올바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예, 아니오에서 더 지나면 악이라고 하십니다. 정말 내 죄를 깨달았다면 우리는 예, 아니오 밖에는 할 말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사람은 진실한 삶과 다른 사람을 살리는 겸손한 언어로 모든 일에 옳다와 아니라를 분명히 해야 합니다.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이 우리의 맹세와 상관없이 우리를 온전한 인생으로 이끌어 가시는 분이심을 인정하는 태도이기 때문입니다. 적용 질문 드립니다. 예, 아니요 할 자신이 없어서 자신의 부족함을 감추기 위해 헛된 맹세로 가장합니까? 지키지 못할 맹세와 약속 때문에 가족에게 상처를 준 일은 없었습니까? 둘째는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입니다. 38절입니다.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예수님이 헛맹세든 진짜 맹세든 맹세를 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우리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자꾸 맹세합니다. 자식을 두고 장담하고 돈을 두고도 장담하고 건강을 두고도 장담합니다. 그렇게 장담하고 맹세하다가 배신을 당하면 얼마나 속이 상하겠습니까? 그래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리라는 복수의 감정이 생깁니다. 인간이 가진 죄의 감정 중에서 대표적인 것이 복수의 감정이죠. 믿었던 만큼 배신의 아픔도 크기 때문에 더 크게 복수를 하는 겁니다. 내가 당했다고 생각하니까 도덕과 신의와 온갖 이름을 붙여서 정의의 이름으로 복수합니다. 그러나 복수는 복수를 낳고 복수의 연결고리가 끝없이 이어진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법이 함무라비 법전에도 실려 있는데 함무라비의 법은 보복의 정당성을 위한 것이지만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법은 공정성에 대한 것입니다. 피해를 받은 것보다 더 크게 복수하려는 것을 막으려는 것이죠. 자기가 받은 피해만큼 공정하게 복수를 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내가 한 대 맞은 만큼 그 세기와 강도를 조절해서 정확하게 한 대만 갚아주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엄격결에 매를 맞았다는 놀라움과 분노를 실어서 마구 때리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공정한 보복법을 정했던 것이죠. 39절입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뺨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우리의 모든 문제는 사소한 데서 출발합니다. 누가 나에게 총을 쏘고 나를 칼로 찔러서 원수가 되는 것이 아니라 뺨 한 대 맞으면 원수가 되는 거죠. 오른쪽 뺨을 친다는 것이 원어로는 막대기로 세게 친다는 뜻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학벌과 지성과 신앙을 가졌어도 폭력 문제로 고통당하는 가정이 너무 많습니다. 술에 취해서 때리고 의심해서 때리고 도박에 빠져서 돈 가져오라고 때리고, 그래서 가족들은 폭력과 함께 인격적인 모욕을 당하는 것이죠. 치가 떨리는 모욕과 폭력에도 주님은 대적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렇다고 폭력과 모욕을 무조건 참고 악을 묵인하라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대적하지 말고 왼편도 돌려대라는 것은 오히려 적극적으로 사랑하라는 그런 뜻이죠. 온전함을 이루는 인생은 보복하지 않는 것에 그치지 않고 세상의 악의 반대편으로 나아가라는 겁니다. 악에 대해 악으로 반응하지 말고 반대의 영으로 반응하라는 그런 뜻이죠. 거짓말하는 사람에게는 정직으로 나아가고, 화를 내는 사람에게는 화평으로 나가고, 두려워하는 사람에게는 담대함으로, 욕하고 때리는 사람에게는 부드러움으로 대하라는 그런 뜻입니다. 이것이 죽어지는 것이 악에 가장 강력히 대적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도 얼마든지 참고 인내할 수 있습니다. 그들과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차이는 환난을 그냥 참는 것이 아니라 기뻐할 수 있다는 겁니다. 분하고 슬프고 미워할 수밖에 없는 환난 속에서 기뻐하는 것, 그것이 왼편 뺨을 돌려대는 적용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런 적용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살아계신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나를 위하여 독생성자 예수님마저 십자가에 올려보내시고 부활하셔서 내 인생을 책임지시고 붙드시고 도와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믿고 신뢰하기 때문에 그런 적극적인 적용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40절입니다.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저녁에 기온이 뚝 떨어지는 중동 지방에서 겉옷은 생명과 직결되는 옷입니다. 한낮에 다니던 차림으로는 얼어 죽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겉옷은 저장 잡아서도 안 되고 혹 잡았다 할지라도 해지기 전에 돌려주라고 하지 않습니까? 겉옷이 그렇게 중요한데 하나님은 속옷을 달라는 사람에게 겉옷까지 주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이 겉옷까지 주라고 하실 때는 자신이 없으셔서 그러신 것이 아니고 자신이 있기 때문에 하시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내가 매를 맞아도 집이 없어서 오갈 데가 없어도 하나님은 나를 지키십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권리를 행사할 수 있어도 하지 않는 것, 그것이 온전함을 이루는 인생 아니겠습니까? 41절 42절입니다. 또 누구든지 너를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하나님의 관점은 자신의 권리보다 다른 사람의 권리, 나의 필요보다 남의 필요를 먼저 생각하라는 겁니다. 그렇다고 돈 꿔달라는 사람한테 무조건 꿔줘야 한다는 적용을 하시면 안 되죠. 주님이 문제 삼으시는 것은 이기심과 돈에 대한 욕심으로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외면하는 그 마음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한다는 것은 왕이 조서를 전달할 때 사람들을 징벌해서 짐을 지우고 문서를 전달하게 한 것입니다. 이때 규정된 거리가 바로 오리인데 오리는 약 1.5km 정도 됩니다. 억지로 오리를 가는 것이 죽을 것 같지만 사실 그렇게 긴 거리가 아닙니다. 오리를 가는 것이 내 뜻이 아니지만 왕의 명령 아닙니까? 왕이 가라고 하고 위에 있는 상사가 가라고 하는데 내 마음대로 안 갈 수 없습니다. 오리를 가라고 하는 것이 부당하다고 억지로는 죽어도 못 간다고 할 수 없습니다. 잘못된 명령으로 오리를 가라고 했어도 내가 기쁘게 십리를 가면 상사가 잘못을 뉘우치게 되지 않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부모, 배우자, 상사가 나를 억지로 부려먹어도 그 일을 기쁘게 열심히 하면 저절로 나의 순종이 드러난다는 말입니다.
아랫사람 노릇을 잘해야 윗사람 노릇도 잘합니다. 윗사람이 된다는 것은 권리를 행사하는 자리가 아니라 책임을 지는 자리 아닙니까? 억지로 오리를 가게 했다고 불평하는 것은 아직 천국이 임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리가 아니라 50리를 가라고 해도 만약 그것 때문에 구원이 이루어진다면 기쁘게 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왕에 가야 할 길이라면 기쁘게 가십시오. 이왕에 해야 할 일이라면 기쁘게 하십시오. 힘든 일도 기쁘게 감당하는 모습을 보고 나를 부당하게 대우한 사람이 부끄러움을 느끼게 됩니다. 억지로 떠맡겨진 일까지 기쁘게 하는 모습을 보일 때 윗사람도 아랫사람도 인정하는 리더십을 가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악을 악으로 대적하지 않고 나의 필요보다 다른 사람의 필요를 먼저 채워줄 때 정욕대로 대적하고 싶은 내 속의 악이 하나씩 하나씩 가지치기 하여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적용 질문 드립니다. 가정과 학교, 직장에서 상대방이 싫어하는 것을 내가 억지로 요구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셋째는 원수를 사랑하라입니다. 43절 44절입니다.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성경 어디에도 원수를 미워하라는 말씀은 없습니다. 그런데 유대인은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을 원수를 미워하라는 것으로 해석했죠. 우리는 누군가를 사랑하는 것만큼 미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인간의 사랑은 사랑하는 것만큼 미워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내가 하나님과 얼마나 원수되었던가를 생각한다면 남을 미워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되었을 때 예수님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려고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원수를 사랑하라는 말씀을 몸소 실천하지 않으셨습니까? 예수님을 믿으면서 누리는 가장 큰 축복이 원수를 사랑하는 겁니다. 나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는 것이죠. 아직도 이런 큰 은혜를 누리지 못했다면 아직도 우리는 기독교의 진수를 경험하지 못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어떤 유익이 있는지, 예수를 믿으면 어떤 복을 받는지를 궁금하시다면 이 원수를 사랑하고 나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는 이 신앙의 경지를 경험해 보십시오. 기독교의 진수를 알게 될 것입니다. 45절부터 48절입니다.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죄로 인해 원수되었던 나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하나님을 어떤 악인과 원수에게도 자비와 사랑을 베푸시는 분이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악인과 선인 모두에게 해를 비추시고 비를 내려주십니다. 나를 좋다는 사람 좋아하고 나에게 잘못하면 미워하고 보복하는 것은 세상의 사랑 아니겠습니까? 헨리 나우엔은 자식을 잃고 괴로워하고 있는 여인에게 사역자는 당신에게 아직도 아름다운 자녀가 남아 있습니다는 말보다는 당신이 당한 일은 누구도 당할 수 있는 보편적인 일이라고 말해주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자신이 죽을 수밖에 없는 깨어진 존재라는 것, 나의 더러움과 솔직한 상태를 보게 하는 것이 바로 사역이라고 말했던 것이죠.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는 종교는 없습니다. 세상의 심리학이나 다른 종교들은 원수를 갚거나 잊어버리라고 합니다. 핍박을 받으면 당당한 자세로 갈등을 해결하거나 아니면 떠나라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십니다. 그러나 내 힘으로는 도저히 사랑할 수 없기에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는 것이죠. 기도하면 사랑할 수 있는 힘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내 감정으로 좋은 사람 위해서 잘하는 것은 누구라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를 괴롭히는 사람, 내 자존심을 짓밟는 사람, 미워하고 따돌리는 누구라도 사랑하라고 하시는 거죠. 그들을 미워하지 않고 가만히 있기도 힘이 드는데 하나님은 나의 의지를 들여서 그들을 사랑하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사랑하기 위하여 기도부터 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온전함의 기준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처럼 온전하라고 말씀하기 때문이죠. 주님이 몸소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창조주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으로 낮아지셔서 자아를 버리고 생명을 내어 놓지 않았습니까? 구원받은 우리가 이루어가야 할 온전함의 기준은 원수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원수를 사랑하는 것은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죄인이 바로 나임을 직시하고 그런 나를 위해 목숨까지 버리신 예수님의 은혜를 깨달아야 하는 것이죠. 그것이 너무 힘들지만 하나님의 명령이니까 그대로 따르면 상이 있다고 말합니다. 이웃사랑이라는 적당한 순종에 머물지 않고 원수 사랑의 수준까지 갈 때 하나님의 상을 얻게 됩니다. 그 상은 무엇일까요? 그 상은 남을 용서하는 사람은 용서하지 않는 사람보다 두 배의 기쁨을 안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얻을 수 있는 가장 온전한 기쁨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용서하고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함으로 누리는 기쁨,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가장 큰 상급이자 우리 모든 인생이 추구해야 할 목표라고 하는 사실을 인정하십니까? 주님은 우리가 형제에게만 무난하면 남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냐고 하시는데 우리는 형제에게도 무난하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내 옆에 한 영혼을 위해 헌신하기도 너무 어렵습니다. 겉옷을 주고 십리를 동행하는 헌신, 원수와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는 사랑은 내가 죽지 않으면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너무나도 힘들겠지만 내가 살아있기 때문에 힘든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율법으로 자신들의 자아를 감싸고 이기심을 지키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주님은 율법의 본질은 사랑이니 내가 죽어야 한다고 하십니다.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 허다한 무리가 아니라 바로 나를 죽이는 제자 아니겠습니까? 교회에 주님을 위해 생명을 내놓고자 하는 사람이 12명만 있으면 부흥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가정의 구원 때문에 생명 내놓는 한 사람이 있으면 어떤 깨어진 가정도 회복되고 살아나지 않겠습니까? 율법의 완성은 사랑입니다. 사람을 사랑하고 살리는 일보다 더 귀한 일이 없기 때문이죠. 그 일을 위해 내가 죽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온전함에 이르는 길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적용 질문 드립니다. 사랑할 수 없지만 사랑해야 하는 원수는 누구입니까? 세상 사람과 똑같이 나 싫다는 사람 싫어하고 나 좋다는 사람 좋아하는 것이 확연한 성격이라고 생각합니까? 크리스천으로서 사랑의 배려와 실천을 보이지 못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왜곡하지는 않습니까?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사람은 진실한 삶과 다른 사람을 살리는 겸손한 언어로 모든 일에 옳다와 아니라를 정확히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머리털 하나도 희게 하거나 검게 하지 못하게 하면서 날마다 맹세와 장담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그럴 사람이 아니라고, 내 아내 내 자녀는 그럴 리가 없다고 맹세하고 장담하다가 맹세했던 만큼 수치스럽고 아파서 내 잘못을 인정하기가 어려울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불쌍히 여겨주시고 용서하여 주옵소서. 내 유익을 쫓아 자존심을 지키려고 맹세했던 죄를 회개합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옳다 아니다라는 단순한 언어를 쓰게 하시고 함부로 장담하거나 맹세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믿고 기도하며 기다리기 원합니다. 온전하신 주님을 따르고자 날마다 말씀대로 살기 원하오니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힘으로 누군가를 사랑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으로 생각하기 원합니다. 가족 가운데, 직장에서, 교회에서 원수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사람들 앞에서도 오직 우리 자신의 죄를 먼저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이기심과 교만을 죽이고 죽는 주님의 제자가 되기 원합니다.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믿음과 헌신으로 하나님의 상을 받기 원하며 하나님의 온전함에 이르기 원하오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광교우리들교회가 예 아니요 할 자신이 없어서 자신의 부족함을 감추기 위해 헛된 맹세로 가장하기 위해 맹세를 남발하기보다는 단순하고 분명한 언어를 사용함으로 주님을 온전히 따르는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지키지 못할 맹세와 약속 때문에 가족에게 상처를 주고 원망하고 미워하고 보복하려 했던 어리석음을 모두 내려놓게 하여 주옵소서. 거짓에는 정직으로, 분노에는 온유함으로 반응하여 하나님의 온전함을 이루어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그런 공동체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